자, 오늘은 우선 그 십이월 달 들어서요, 각 육 대 증권사에서, 어, 많은 종목들을 매수 추천을 했는데, 그 중에서 저희 그 크리스 예측 엔진에서 장기 전망이 있고 한 달 전망이 있는데, 어, 그 중에서 두 개가 이렇게, 어, 조합해서 그렇게 매수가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어, 육 대 증권사에서 이렇게 본인들 애널리스트들이 매수 가능하다라고, 어, 본인들의 홈페이지에 이렇게 있죠. 저희 크리스 예측 엔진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그 집단지성으로 전 세계의 해당 업종 그리고 해당 그룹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걸 분석해서, 어, 매수 예측하는 종목들이거든요. 그 위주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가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지금 우리가 월봉을 보면은 계속 하락하는 것 같죠, 그죠? 월봉을 보면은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우리가 주봉을 한번 보시면은 사실은 월봉을 보면은 지금 땅 밑에 있습니다. 그죠? 꽃이. 이제 주봉을 보시면은 우리가 그 파동을 그릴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파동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파동을 그리 보면은 지금 우리가 하락 오파를 이제 거의 쳤고, 이 상태에서는 이제, 음, 하락하는 힘을 소진했다라고 우리는 보통 표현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지금, 어, 보시면은 이제 이십 엠에이가 이렇게 빨간색 선이 이십 엠에이인데 주봉입니다. 그죠? 이십 엠에이가 이렇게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육십 엠에이를 지금 돌파한 상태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요 아모레퍼시픽 엄청나게 하락이 하락했죠. 삼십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하락했다가 지금 이제 조금 꿈틀거리고 있는 땅으로 올려오려고 하는 그런 씨앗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런 거는 뭐 일봉 같은 거 이렇게 굳이 볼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주봉으로도, 어, 충분히 이 꽃이 어떤 꽃인지 우리가 충분히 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음, 비에이치라는 종목인데요. 비에이치는 사실은 그 십일월 이십이일 날 한번 분석한 겁니다. 뭐 간단하죠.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천십칠 년도부터 한 육 년 동안 계속 월봉 기준으로 지금 박스에 있습니다. 그죠? 따라서 이걸 뭐 분기봉으로 보면은 뭐 이런 형태, 그죠? 분기봉으로 보면은 지금 우리가 혹시라도 이게 지금 쌍봉을 그리고 쌍봉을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쌍봉을 그리고 그 분기봉 기준으로 그 이십, 이십 엠에이를 돌파한다면은 어, 요 밑에까지, 요 밑에까지 내려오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요 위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거 확인하고, 그죠? 한마디로, 어, 한 육 개월 이상 이후에 우리가 이 종목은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요. 현대위아는, 어, 이것도 십일월 이십칠일 날 한번 분석, 분석한 건데요. 어, 긍정적으로 분석한 것 같습니다. 현대위아가 이게 우리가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분기봉으로 보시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분기봉이 더 좀 깔끔하다는 느낌이 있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어, 분기봉에서 이렇게 지금 쌍봉으로 뚫고 내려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올라가면은 엄청 큰 대박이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뚫고 내려오면은 아주 아주 위험해 보이는 그런 차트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십일월 이십칠일 날은 어떻게 이야기했냐면은 이게 뭐 주봉 기준으로 보시면은 또 우리가 어, 알 수가 있는 것은 여기서 이제 반등할 때, 그죠? 반등할 때 아주 큰 어떤 대박 가능한 그런 어떤 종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반등 때까지 이것도 기다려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마트, 이마트도 우리가 지난번에 간단하게 분석했는데요. 이마트 그냥 거침없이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거침없이 내려오고 있어서 뭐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어떤 종목처럼 느낄 수 있는데, 우리가 또 주봉에서 보면은, 그죠? 주봉에서 보면은 어, 이마트가 망하는 기업이 아닌 이상, 그죠? 망하는 기업이 아닌 이상 우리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음, 물론 한 단계 더 내려와야 되는 그런 어떤 그 상황인 것 같은데, 혹시라도 여기서 반등해 가지고 요런 초록색 선 육십 엠에이를 어, 뚫을 경우에는 약간의 어떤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이 월봉에서 보면은 삼십삼만 원에서 우리 지금 칠만 원까지 거의 뭐, 어, 보통 우리가 <laughs> 이런 어떤 종목은 부도 종목이라 할 수 있는데, 이 이마트가 부도 날 걸로는 아무도 생각 안 하죠. 그래서 저 역시 부도는 아닐 것 같고, 그러면은 반등하면 충분히 많이 하락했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따라서, 어, 이 종목도 비록 그 지금 이렇게 땅속에 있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이걸 보통 우리 쌍바닥이라 그러는데요. 이렇게 이런 어떤, 어, 쌍바닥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꿈틀거리는 그런 씨앗 정도로 보겠습니다. 다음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라는 회사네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월봉인데요. 어, 월봉인데, 어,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그죠? 무슨 일일까요? 어마어마하게 올랐네요. 여기서도 또 이렇게 우리가 또 파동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뭐 일 년 내에, 그죠? 일 년 내에 보통 아, 세 배 이상 오른 종목들은 어, 쳐다 안 봅니다. 이걸 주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뭐 주봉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이런 종목은 어, 쳐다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종목들 많거든요. 우리 그 이런 비슷한 종목이 있었죠. 카카오하고 몇 개, 어, 뭐 그 다음에 뭐 이차전지도 그렇고, 어, 너무 오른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쳐다 안 보는 그런, 어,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떤 거예요? 어, 너무 아름다워서 <laughs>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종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꽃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거 보시면은 뭐 이제 파동 그리는 방법은 저희 그 투자 강의에 향후 진행할 건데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거의 뭐 어마어마한 이 단 오 파까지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런 종목 쳐다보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LG이노텍, 이 월봉인데요. 한번 분기봉으로 한번 볼까요? 네, 분기봉으로 보면은 어떻습니까? 어, 어마어마하게, 음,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나중에 저희가 그 기회가 되면은 한번 말씀드릴 건데, 우리가 박스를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캔들이 세 개가 이, 그대로 있으면은 캔들 세 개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요, 이렇게 우리가 박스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 있는 종목, 요 위에 이렇게 박스를 돌파하고, 그죠? 이런 상태에서 지금 박스 돌파하고 난 다음에, 그죠? 우리 여기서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박스 있다가, 그죠? 박스를 돌파해서 이만큼 다시 박스 거의 그 상단까지 내려왔잖아요. 그죠? 여기서, 어, 반등할 때 이, 이 반등 시그널이 어마어마한 시그널이죠. 그죠? 어, 저희 이거 갖다가 우리가, 음, 요런 현상, 이걸 갖다가 dead cat bounce라고 그럽니다. 그죠? 이게, 어, LG이노텍의, LG이노텍의, 어, 분기봉에서, 그죠? 분기봉에서 그 사십일만 원에서 그 비록 한 이십만 원까지 오십 퍼센트, 그죠? 오십 퍼센트 하락한 다음에 혹시 이렇게 반등한다면은 우리가 이 종목은, 어, 따라가는 게 좋습니다. 그죠? 이 종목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LG이노텍입니다. 아, 이거는 제가 어, 따로 이렇게 막 주봉, 일봉 이런 거 안 봅니다. 그죠? 어, 이건 어떻게, 어, 언제 따라가야 된다고요? 어, 요 분기봉에서 반등할 때, 그죠? 그러면은 한 육 개월 정도는 기다려야겠죠? 육 개월 정도는 기다려야 됩니다.